잘하나? 못하겠네 늦게 시작해서. 아야.
흠.
이거 어디 갈리실래요, 준기요? 어디 갈리실래요?
나 겔방.
확인 나 오른쪽. 이거 첫 싸움 이거 우리 취향이 좀 못 이기는데 외야 쪽에 힘줘서 한번 해보자.
아유, 또 니, 니토가.
이거 좀 집중해서.
나 혼자 내가 뛸게.
첫 싸움 내가 말한 대로. 어. 우리 다, 다 너무 이상한 데만 가는 것 같아.
어, 연막 왜 안 깔려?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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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깔았어, 깔았어.
외야 하나?
형, 이거 너무 느려요, 연막.
오브제 두 명, 오브제 두 명.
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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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브제 하나, 오브제 셋인데?
나 수영장 리스?
왜 하나 왜 하나 밴드 하나.
센터 리스.
오브제가 하나, 오브제가 하나.
오브제 하나 더, 오브제 하나 더.
아, 연막 너무 늘었어, 이거.
얘 바로 오브제 까는데?
오브제 오브제 짤.
아. 우리 결방 리스야.
확인 우리 갤러리야.
밴드 하나 있지 않나?
가자, 가자.
내야 하나.
무덤짤, 무덤짤. 야, 겔방, 아니, 란두 이 층이야, 란두 이
벤 벤 벤.
란두리 이 층 란두리
층.
포인트 하나 짤.
야, 란두 있어.
이 층.
란도 이 층 하나 있어.
내야 두 명, 내야 두 명.
나 갤러리 리스?
나 센터 리스?
저 정원 리스.
란도.
란돌이 가려놨어.
포인트 하나, 포인트 하나. 나
하늘배 쪽 하나.
센터
란도, 나 란도,
하늘배.
람 센터 람보 센터 람보 센터 람보 센터 람보.
나 란도.
센트럴 한번 짤.
다음 가야 돼, 다음. 다음 가야 돼, 다음. 다음 가야 돼, 다음.
나 마지막 try 할게. 다, 다음, 다음 가죠.
와 있어야 돼, 우리 이미.
나 금고 왔어.
포어지, 포어지. 센터 하나 있어야 네.
쟤는 피원 둘, 피원 둘.
센터 하나 온대, 얘네.
나 금고 왔어.
센터 들어왔다.
각, 각 안 겹치고 봐야 돼.
아, 아 금, 란두리, 아, 나,
두 명, 두 명. 저 란도리스.
포인트 하나, 포인트 하나, 포인트 하나, 포인트 하나 왔어.
나도 란두 있어.
포인트 하나 짤.
짤, 포인트 하나 짤.
야, 이렇게 난간 하나, 난간 하나, 난간 하나.
수영장 리스 하나.
정문 들어간다. 정문 들어간다, 이거.
난간, 난간. 난간 하나 필. 난간 반피 엎드려 있어.
센터 둘, 센터 짤.
센터, 센터 짤.
난간 엎드려 있어, 얘네.
난간 짜, 난간 짜, 누군 거자.
야, 야, 농구장 리스 조심해.
나짤 확인.
그러니까 얘 뒤로, 뒤로 올 수도 있어. 닉스, 닉스 왔다,
동장 안 보여.
우리 나무 해결 비었다, 우리.
왔다, 왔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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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확인.
란도리스.
람보 하나?
센,
센터로 온다, 얘네.
뒤에 짤, 뒤에 둘 짤.
센터로 온다. 람보 하나.
란도리, 란도리. 란도리 하나.
센터 하나, 센터 하나, 짤.
란두 개피, 란두 개피.
란도리, 란도리.
란두 개피. 연막 깔려서 못 가.
나 수영장 리스.
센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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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하나 더.
센터 하나 더.
왜, 왜, 왜 다 뚫려?
왜 안 봐줘?
짤, 짤, 오짤, 오짤.
다음 거, 나 뛸, 나 뛸게, 나 뛸게, 다음 거.
나 로테, 로테, 로테.
다음 샷, 다음.
야, 센터 둘, 센터 둘, 센터 둘.
밀려, 센터 밀어, 센터 밀어, 센터 밀어. 쟤네 다음 간다, 쟤네 다음 간다,
센터 하나 짤.
나,
다음, 다음.
쟤네 다음 간다.
나 로테 간다, 나 로테 간다.
센터 더 있어?
밀어, 밀어. 먹고 갈게, 내가. 가봐, 가봐. 먹고 갈게, 내가.
내 갤러리, 갤러리.
길방 하나, 길방 하나.
아, 좀,
중앙장 가지 말고 올려서 가, 올려서. 올라가, 올라가.
응, 올라가는 중.
코너, 코너랑 결방, 코너랑 결방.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이거, 이거 완전 그 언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개방 있어서.
어. 완전 언덕으로, 완전 언덕으로.
코너 하나 있다, 코너 하나 있다.
야, 언덕 있다. 원, 언덕 있어. 언덕 본다.
언덕자, 언덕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언덕 걔 아니야, 언덕 걔 아니야.
아, 일단 코너 정, 아, 코너 정 언덕자.
다른 애야. 다른 애야.
언덕 하나.
왜 언덕 하나를 못 잡지 계속?
결, 결, 하늘별 하늘별.
언덕 하나 짤, 언덕 하나 짤.
언덕 하나 어디 있어?
나이스.
언덕 하나 어디 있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 코너 리스.
왜 하나 언덕, 언덕, 언덕 하나, 언덕, 언덕, 언덕.
어디야?
언덕 짤.
자, 자, 자.
언덕 리스 하나?
나, 나 언덕 리스.
여기.
야, 시래기 보는 애 하나 있거든?
람보르기니 하나.
뭐 어디서 잘린 거야?
깔창 하자, 깔창 하자. 수영장 하나 필.
시래기 둘, 시래기 둘, 시래기 둘, 시래기 둘.
나 들어왔어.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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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
나 언덕.
벤 하나.
밴디, 밴디.
밴디 짤.
나 갤러리.
나이스. 야,
벤, 벤 멸자.
람보, 람보,
깔창, 깔창 하나.
벤
언덕 빨, 빨차,
람보.
삥 맞았어, 백나야.
빨차 하나 있어.
깔창 하나.
벤 삥이야.
벤, 밴 짤.
거기 좀 비, 비벼봐, 나 로테 갈 테니까.
뻐기는 중, 뻐기는 중, 뻐기는 중. 가봐, 가봐. 벤, 벤, 벤. 아유, 댕나 이거.
벤, 벤.
아, 펜, 펜, 펜. 아유, 씨.
다음 거야, 다음. 다음 거야, 다음.
빨차, 빨차.
다음 거야, 다음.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나 선멸원, 선멸원.
갤러리 하나 짤. 다음 거, 다음. 수영장 하나 짤. 수영장 하나 짤. 하나 짤.
코너 하나 짤. 코너 하나 더. 코너, 아, 미안.
확인, 코드 하나 더 확인.
센터, 센터 중계, 중계, 중계.
짤, 짤, 짤. 호이 짤.
나이스.
란두리 하나 짤.
위에 봐야 돼.
란도리 하나, 란도리 하나, 란도리 하나 있어.
짤.
수영장 하나 더 있어, 수영장. 수영장 하나 더 있어. 위에 있잖아. 포인트 채워주면서 우리 이거. 포인트 채워주면서.
난간 둘, 난간 둘, 난간 둘, 난간 둘.
난간 확인.
수영장, 수영장도, 수영장도.
난간 하나 더, 난간 하나 더, 난간 하나 더, 난간 하나 더.
포인트 들어왔다, 포인트 들어왔다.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야, 짜방, 짜방, 짜방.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이걸 왜 이렇게 쉽게 뚫리지? 포인트?
야, 선멸, 선멸 있다. 선멸 다 개피야. 다 개피야.
포인트 멸자.
이걸 위에서 anchoring 하지 말고 포인트를 채워줘야 돼, 이 포인트는. 말했는데. 템페스트 짤.
멸방 짤.
키친 하나, 키친.
아, 키친 짤, 키친 짤.
야, 쟤네 수영장 있어.
센터 다, 센터 다 개피.
나 란, 나 란둘리스도 있어. 누가 밀었나?
센터 다, 센터 다 개피, 센터 다 개피.
아니야.
발짝방짤, 발짝방짤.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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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난간 하나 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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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수영장 하나, 수영장 하나.
금고, 금고로 넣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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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색, 다음. 다음 색, 다음, 다음, 다음.
난간 하나, 난간 하나, 난간 하나.
다음, 다음, 다음.
키친 조심해.
다음, 다음, 다음.
키친, 키친 짤.
키친 짤, 짤, 키친 짤.
상, 상은 이미 갔다.
중계 하나, 바 하나, 바 하나 짤.
확인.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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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바 짤,
포인트 다음 포인트
중계.
바.
다음 포인트 하나.
하나 짤, 다음 포인트 하나 짤.
상, 상은 이미 갔어.
란돌리 있으죠?
중계, 중계 하나, 중계 하나.
확인.
중계 짤이라고.
중계 둘.
뭐해?
중계 둘. 있어, 더 있어.
짤, 짤, 하나 더 짤, 하나 더 짤.
금고, 금고, 얘네 금고.
난간, 난간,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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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
야, 포인트 둘, 포인트 둘.
<clears throat>
외곽 하나 짤.
포인트 둘, 포인트 둘.
포인트, 포인트.
키친, 키친 삥, 키친 삥.
중계 하나, 중계 하나.
수영장 하나, 수영장 하나, 수영장 하나.
키친 하나, 키친.
중계자, 중계자.
키친 하나, 키친 하나.
키친 하나 짤.
나 수영장 리스. 나 수영장 리스.
람보, 람보, 람보.
코너 하나.
라보즈 가려놨어. 선멸자, 짤. 거의 선멸자 봤어.
멸자 짤, 멸자 짤.
내야 하나 있었어, 내야.
수영장, 수영장 올라온다.
중계 하나, 중계 하나.
수영장 올라온다.
파벤, 파벤.
코너 하나 짤.
중계.
뭐야? 포인트 외곽 하나 있잖아.
하늘벤, 하늘벤.
외곽 하나. 나 결방, 나 결방 리스.
야, 포인트 밟고 있는 거 안, 안 밟고 있다고 하더냐, 왜? 버그야, 버그야, 이거.
하늘벤, 하늘벤.
다음 가자, 다음 가자, 다음 가자.
어, 다음, 어, 다음 거 왔어, 이미.
피온 준비.
하나 키친 하나. 하나 키친에서 포인트로.
형, 란도리 밀어. 란도리 밀어서 먹어봐.
다음, 올려, 우리 올려야 돼.
란도리 왔다.
란돌이 하나.
올려, 올려, 올려.
란돌이 하나 짤. 센터 하나.
란도리 하나 더, 란도리 하나 더 짜, 란도리 하나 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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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짤.
짜.
우리 란도.
란도리 먹어. 아, 란도리 하나 더, 아니, 란도리 하나 더.
피원 하나. 아니, 센터, 센터, 센터.
란도리 하나 더, 란도리 하나 더. 얘 란도리 하나 더 있다.
람보, 람보 개피. 람보 짤, 람보 짤.
란도리, 란도리 하나 더.
갤러리, 갤러리.
란도리 하나.
상대 갤러리 왔어.
갤러리, 갤러리.
나 수영장 있어. 이거 우리 빠르게
중장
갤러리 하나 짤.
밀리지 않아?
수영장 있어요?
리스가 밀리지?
나 결방 리스야.
포인트 하나, 포인트 하나, 포인트 하나.
갤러리 하나 더, 갤러리 하나 더.
왜 뚫리냐?
아, 이거 왜 안 죽어. 갤러리 하나 더.
나 침대.
포인트 하나.
반대로 오겠다.
나 수영장 리스야.
오브젝 하나, 오브젝 하나, 오브젝 위에.
키친 하나 잡았어.
오제 하나.
나 침대.
란도 하나 필. 란도 있어. 란도 있어. 나 갤러리 있어.
오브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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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제 개피, 오브제 개피.
아, 얘네 센터, 센터 다음 온다. 센터로 다음 온다.
란두, 란두, 란두.
키친 하나, 키친 하나.
자, 자, 피어 놓자, 피어 놓자. 하나 짤.
금고 하나 짤. 금고방
아,
다음 거.
하나 더.
바퀴벌레 나오나, 이거 씨발.
피어 하나, 피어 하나, 피어 있어, 피어.
해글 하나, 해글 하나 있었다.
나 수영장 리스. 도대체 우리.
키친, 키친 들어왔다, 키친 들어왔다.
수, 수영장 하나, 수영장 하나. 란도 리스 하나.
저 개방 리스.
아니, 완적배, 완적배, 완적배. 남, 난간, 난간 뭐해? 소령.
봤어, 봤어, 짜, 짜, 짜.
음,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삼 일자, 포인트 삼 일자. 삼 일자 짤.
짜, 짜. 포인트 하나 더, 포인트 하나 더, 포인트 기둥 뒤.
야, 센터, 아, 포인트, 포인트 멸자, 포인트 둘.
나 수영장 리스.
포인트 짤, 포인트 짤, 포인트 하나 더, 포인트 하나 더.
포인트 개피, 포인트 개피 댕나.
포인트 둘, 포인트 둘, 포인트 둘이야.
포인트 하나 개피, 포인트 하나 개피.
금고방 짤.
라스트 개피인데, 아, 이거 센터 라스트 안 보였어. 센터 람보, 센터 람보.
정우장 리스 하나.
포인트 하나 짤.
포인트 짤.
나이스. 다음, 다음 로, 아이고.
야, 랩 센터 하나, 센터 하나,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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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남이 안 되나?
센터 하나, 센터 둘, 센터
센터 둘, 센터 둘.
센터, 센터, 센터.
하나 더, 센터 하나 더. 아,
키친 하나, 키친 하나.
하, 하, 포인트, 포인트 하나 있어. 키친 하나.
금고방, 금고방.
다음 갈래?
중.
키친들, 키친들.
다음 갈 거야. 다음 갈게 우리는.
신 둘이야?
농구장, 농구장.
나무의 별 하나.
야, 결방 남을게. 야, 다음 왔다 하나. 센터, 벤, 벤, 벤. 벤 둘.
벤, 벤, 벤 왔잖아, 벤 왔잖아. 이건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벤.
아이고.
못 잡았나? 심각한데?
벤 둘이야, 벤 둘이야.
가, 가, 가.
벤 뚫었어요?
침대 일 층.
수영장 하나, 수영장 해결 하나.
코너 하나, 코너 하나.
다음, 란도리스 하나.
코너, 코너, 코너.
다음 거 가자.
야, 체육관, 체육관.
수영장 그게 뚫리면 안, 안 된다니까, 유준기 형.
체육관, 체육관.
백만야 그거 뚫리면 안 돼. 그렇게 하는 거야.
야, 근데 잘 쏘는 걸 어떻게 하냐.
<laughs>
<laughs> 나는 잘 막았어.
그렇긴 해. <laughs> 틀린 말이
쟤가 잘 쏘서
체육관 두 명.
아니야.
뚫린 거지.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할 말이 없어. 상대가 잘 쏘는 건 뭐 어떻게 이러면. 헬스장 하나.
아이고, 헬스장 둘. 헬스 둘, 헬스 둘.
시래기 하나, 시래기 하나 더 있다.
헬스장 하나.
나이스.
까비.
침대방 이 층 하나인데.
포인트 하나 필. 포인트 짤.
수영장.
중, 코너지에서 내려왔다.
수영장 두, 둘짜리야, 둘짜리.
벤 먹었다.
하나 더 시래기.
시래기 하나야.
채워주는, 채워주는, 채워주는 중. 나
배에서 버텨봐, 배에서 버텨봐.
수영, 체육관 하나.
체육관 하나 개피, 도영아, 니 앞에, 도영아, 니 앞에, 도영아, 니 앞에.
체육관 하나.
<clears throat> 기다려, 같이 돼.
벤 클리어야, 이거. 벤 클, 아이고.
헬스장 하나 더, 헬스장 하나 더.
헬스장 짤, 헬스장 짤.
나랑 믹스 빼고 다음 거.
다음. 다음.
아, 해골, 씨. 어, 씨, 제가 댕기나 방금 건 잡아줘야 되는데.
교전을 못 이긴다.
아니,
음, 나무 하나. 그 몇 안 걸리고. 다운 다운.
키친 하나, 키친 하나 짤.
포인트 하나 온 거 짤.
위에 위에 위에
나이스.
위에 포인트로, 포인트로.
위에 위에 하나
내려오는 거 보고.
위에 하나 더.
더. 위에 하나 더.
짝방 하나야, 짝방 하나.
중원, 중원.
수영장 둘, 수영장 둘.
아비.
여기.